60세라고는 믿을 수 없는 고혹적인 눈빛으로 무대를 장악했다. 처음에는 어리둥절하게 바라보던 손님들은 나의 현란한 맘보 스텝에 점차 열광하기 시작했다. 내 몸짓 하나하나에는 30년 넘게 쌓아온 댄서의 혼이 담겨 있었다. 우아하면서도 도발적인 내 춤은 클럽 전체를 전율시켰다. 마치 자신의 아내 박미란의 젊은 시절을 보는 듯한 착각에 빠진 그의 표정에서 나는 묘한 쾌감을 느꼈다. 무대 위에서 춤을 추던 내가 영수가 앉아있는 테이블로 다가갔다. 나는 영수의 코앞까지 다가가 도발적인 시선을 던졌다. 오랜만이야, 내 사랑. 낯선 목소리에 영수는 기겁했지만 그 순간 나의 친구들이 동시에 움직였다. 불륜녀가 마시고 있던 샴페인 잔에 미끄러지듯 스파게티 한 가닥을 떨어뜨렸고 숙희는 실수인 척 영수의 양복 상의에 와인을 쏟았다. 영자는 그 틈을 타 불륜녀의 휴대폰을 낚아채듯 가져갔다. 당황한 불륜녀는 옷이 망가진 영수를 보며 어쩔 줄 몰라 했다. 나는 흐트러진 틈을 타 영수의 뺨에 진한 키스를 남기고는 무대 뒤로 사라졌다. 영수는 혼란스러운 눈빛으로 내가 사라진 곳을 바라보았다.